네, 안녕하세요. 핑크레빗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제 평통시장을 열었는데요. 어제 제가 삼청시장을 열었는데 이게 제 wrapping지고요. 제가 쓰는 wrapping지고 이불같이 보이죠? 저는 원래 여기서 이렇게 하고 제 책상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 제 책상이 너무 더러워요, 지금. 엄청 더러워요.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혼나갖고 제가 지금 위에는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너무 더러워요, 지금. 제가 오늘 셀카봉을 찍어요. 자, 일단은 제가요. 자, 여기부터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볼 거예요. 안에 있는 물건을 다 빼볼게요. 되게 더럽죠? 안에 있는 게 뭐 이런 건데, 이런 거 되게 더럽다. 제 책상. 네, 여기도 싹 비었어요. 여기는 웬만하면 안 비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식으로 고정을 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부터 한번 차례차례로 정리를 해볼게요. 먼저 제가 지금 용품을 쓰는 그런 게 많아요. 그래갖고 미니어처 용품들이 가장 많고 있는데 여기다가 새 물품들을 넣어놓을 거예요. 이거는 요거 키즈맘 책들은 여기다가 도서책에다가 넣어놓고, 그다음에 이런 거 제 일러스트 같은 거는 여기 도서책 옆에다가 넣어놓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거 부채는요, 여기 안에다가 넣을 거예요. 제가 되게 이런 거가 있어가지고. 그 다음에 제가요, 상담시장을 했었는데요. 저 여기에 기아식스님 치시면은 나오는데요. 그분하고 같이 영상을 찍었으니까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자, 여기다가 여기에 이거 필통 넣고, 필통 넣고, 으쌰. 헐, 대박. 여기에 미니미니한, 잘 안 보이죠? 왜 안 보이지? 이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는 또 한 가지는 또 이런 게 있거든요. 저는 반짝이 풀을 자주 사용하고, 요거 카네이션 꽃 여기다가 넣어놓을게요. 필통 옆에 놓을 거예요. 요거는 맨 옆에 놓고 이렇게 놓는 게 낫겠다. 새 같은 말 넣으려고 하는데 요거 메모지는 잉글리시 빌리지에서 샀습니다. 여기에 꽉 찼고, 요거 부채는 여기다가 놓고, 네, 이런 식으로 꽉 찼는데 나머지는 어디에다 놓을 거냐? 바로 저 하늘로. 오, 죄송합니다. 대박. 죄송합니다. 아, 대박. 오, 바닥에 떨어뜨렸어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해봤는데요. 이거 건전지들은 제가 필요가 없는데 왜 제 방에 있는지 모르겠고요. 요거는 점투는 여기 케이스 위에다 올려놓고, 영어책들은 아까 도서책 옆에다가 놓을 거예요. 위로 보시면은 제 손을 볼 수 있거든요. 바르게 됐다, 됐다, 됐다. 일단은 이걸 위에다가 놓고 이걸 위에 여기다가 놓을 거예요. 제 영어학원을 다녀갖고 영어책을 제가 좋아해요.
요거 딱풀은 여기 아까 건전지 옆에다가 놓고, 그 다음에 이것도 건전지 옆에다가 놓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 미니랑 이거 집게는 제 통에다가 넣을 거예요. 네, 예상으로는 미니가 저 있는데요. 아, 핑크레빗이었는데요. 아, 참. 요것도 있어요. 요것도 여기다가 넣어줄게요. 네, 그러면은 이상으로 핑크레빗이었는데요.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을 같이 올릴게요. 구독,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가세요. 안녕. 안녕.